최근에 학창시절에 내가 어떻게 지냈을까가 나도 궁금해서 생기부를 떼왔거든요. 이거 그냥 쉽게 떼지더라고. 그냥 인터넷에 검색하면 바로 떼지거든요. 저도 지금 처음 봐요. 진짜 인생 처음으로 제 생기부를 저도 진짜 처음 보거든요. 그래서 한번 과연 원정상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창시절 일진은 아니었죠? 자, 보세요. 일진이 아닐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얼굴을 한번 보시겠어요? 그냥 진짜 말 안 듣게 생긴 개구장이 느낌 아니야? 나 옛날에 진짜 적을 거 없었나 보다. 특기사항에 뭐 적혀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레고 조립 적혀있는데 <laughs> 잠깐만. 아니 어떻게 특기가 레고 그냥 저거 딱 하나 적혀있는데 레고 조립. 학급 행사 기타 연주 참여했어. 맞아. 제가 기타 연주를 학급 행사 같은 거 할 때 기타 연주 했었어요. 기타를 옛날에 진짜 관심이 많았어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근데 막 많이 뭐 볼 거 없네. 중학교 때 보겠습니다. 와! 중학교 때 와꾸. 이때 머리 왜 이렇게 길지? 머리가 나 레전드 머리예요. 그냥 머리 진짜 왜 이러냐? 락밴드 할 것 같이 생겼다고요? 정확합니다. 밴드부였어요. <laughs> 이때가 딱 밴드부 때였어요. 중학교 때니까. 자, 이거 되게 순화해서 적어줬네. 컴퓨터 건축 게임하기. 저거 뭔지 알아요? 마인크래프트예요. <laughs> 컴퓨터 건축 게임하기. 뭔가 되게 있어 보이게 적어주셨네. 그래도 게임 크리에이터도 있었네. 아, 내가 나중에 이제 크리에이터 할 걸 여기 이제 적혀있긴 했네. 게임 크리에이터라고. 한번 나에 대한 종합평가 한번 봐볼까? 준비물이나 과제물은 챙겨오는 면은 <laughs> 부족하다. 과제물 존나 가져가가지고 막 빌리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옆에 있는 애랑 그냥 같이 보고 한 거를 좀 되게 좋게 얘기해 주셨네. 중학교 때도 좀 평범한데? 야, 근데 잘 적어준다. 아니 생기부 대참사하는 사람들은 대체 뭘 했길래 그렇게 대참사하는 거야? 나 같은 애도 이렇게 되게 잘 적어주는데? 고등학교 때 어땠는지 볼까? 고등학교 때 대참사 났을 것 같은데 나도. 와! 씨! 여러분 대참사 났습니다. 와, 와꾸 레전드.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얼굴이 왜 이렇게 됐어 이때? 뭐야 이거, 라면 전날 라면 먹고 찍었나? 나 영상 이때, 그러니까 제가 이때부터 영상을 했었다는 게 여기 있긴 합니다. 종합적인 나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차분하고 온순한 학생이다. 그냥 찐따라는 거죠. 이거는 보통 이렇게 적혀있으면 그냥 찐따였다는 겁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 뭐 컴퓨터 활동이 많다. 이거 그냥 게임 X다는 거죠. 아, 맞아 맞아. 이때가 이제 시작할 때였다. 맞아. 3학년 때 시작할 때였다. 유튜브. 한번 마음 먹은 일은 끝까지 해내는 끈기와 성실한 두드러짐. 영상 촬영과 제작에 관심이 많고. 맞아. 영상을 제가 옛날부터 좀 많이 하고 좀 잘 했기 때문에 인터넷에 업로드한 영상 조회수가 상위에 오르는 등 영상 제작사로서의 진로와 재능이 보임. 이때가 뭐냐면 오버워치 영상 갑자기 확 떴을 때 그때였는데, 아니 잠깐만, 나 되게 되게 좋게 적혀있는데? 나 막 안 좋은 게 단 한 개도 없네? 나 이렇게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고등학교 때? 잠깐만, 별로 안 좋은 거 적혀있다. 잠깐만, 이거 뭐야? 지배성이 높고 우월감이 많다? 내가 이랬다고? <laughs> 내가 남을 지배 <laughs> 야, 이거 뭐 말을 좀 애매하게 적혀있는데 말이?
이제 제가 또 이제 카페에서 글을 하나 봤는데 다른 생기부들은 어떻게 적혀 있었는지, 사람들이 과연 저 같은 애도 이렇게 굉장히 잘 적혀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적혀 있었나. 고등학교 생기부 대참사. 신체검사 자료 있나 보려고 생기부 다시 조회했는데 이런 것만 보임. 수상함. 아니 수상함 뭐야? 수상하다는 건가? 뭐지 이거? 나 생기부 이거 뭐냐? 실내에서 사뿐사뿐 조용히 걸음. 몇 줄 적어주지도 않았으면서 이딴 거 쳐 적어줘. 나 진짜 적을 거 단 한 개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적은 것 같은데? 진로희망, 조유리 남편. 조유리 남편이 이제 진로희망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아니 이쁘시긴 하네. 평소에 조유리에 관심이 많으면 그녀의 노래를 탐색하는 등 깊이 알고 싶어하며 희망함. 결론 그냥 조유리 팬이라는 거네요. <laughs> 활동 내용, 게이 체험 24시간 체험. 와 잠깐만 이거 무서운데? 기아 체험 24시간인가 보네요. 와 잠깐만 이거 뭐야? 시각장애인을 위한 전자도서 제작 봉사. 도서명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가 없어. 아 그러니까 전자도서 내 여동생이 이렇게 귀여울 리가 없어라는 책을 전자도서로 이제 제작을 했다. 이거 얼마나 좋아했던 거야 이거를. 와 미친. 와 야 이게 진짜 조진 거구나. 여러분들 진짜 조진 거 찾았다. 무단결석 66회, 무단지각 20회. 와 이건 진짜 얘 그냥 아예 뭐 어디 취업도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적었나 본데, 제대로 빡쳤나 본데? 학생으로서 자질이 전혀 없음. 학교 올 생각조차 하지 않으며 항상 사건 사고들이 연루된다. 선배들과 함께 술, 담배 등의 행위를 하며 유흥업소를 즐기면 어떻게 갔다는 거야 이거? 담임으로서 적절한 조언에도 불구하고 변할 의지조차 안 보였으면 낙태 사건? 아니 뭐야, 낙태 사건이 있었다고요? 고등학교 때? 아니 미친. 아니 이거 맞아? <laughs> 다음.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 일간 베스트 정회원으로 <laughs> 활동하면서 온라인상 고인에 대한 명예훼손, 음란 게시물, 학교 명예훼손과 관련된 게시물을 꾸준히 게시하였음. 와 이거 레전드인데? 사회 부적응자다 막 이런 식으로 적혀있네 거의. 조용히 내성적으로 지내는 학생이다. 근데 이제 뭐 학급 채팅방에서 대통령을 모욕하는 등 악성 게시물을 꾸준히 업로드했다. 지금까지 지켜본 바 영구적으로 사회와 격리 조치가 필요한 학생이다. 아니 얼마나 개 양아치처럼 했던 거야? 고등학교에서 생기부 흑역사다. 담임이 비웃었겠지? 특기 또는 흥미, 수학 문제 풀기예요. 근데 수학 4등급. <laughs> 그 수학 문제 풀기가 이제 특기로 되어 있는데 특기가 아니었던 걸로. 나머지 한번 카페 한번 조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는 순간 논란이 생기는 특이한 지명? 뭐길래? 죽음의 계곡. 뭐야 씨. 야 X가기 싫어. 야 놀러갔다 뒤질 것 같은데? 썩은 다리. <laughs> 이건 뭐 건너다가 약간 좀 무너질 것 같기도 하고. 대변리, 사탄리, 방광리, 고장, <laughs> 유령. 와 이건 좀 무서운데. 유령마을? 먹방마을 회관? 먹방마을 이거 뭐 방송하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마을 이장님이 뭐 아프리카 TV 방송하시는 거 아니야? 리메이크의 중요성, 오리지널 원펀맨. 야 이건 그 그림판 아니야? 뭐야 씨. 이거 나도 그리겠는데? 야 원펀맨 나도 그릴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은?
그 리메이크 버전. <laughs> 야, 이거는 그냥, 야, 뭐야 이거. 와, 이거 맞아? 아니, 이거는 그냥 아예 다른 만화 된 거 아니야? <laughs> 야, 뭐야! 와! 와, 정말 아프시겠어요. 이런 말 하고 미안하지만 죄송하지만 나천재 같아요? 나천재가 뭐더라? <laughs> 야, 잠깐만. 야, 이 쓰레기. 야, 너무하잖아. 지금 물려가지고 지금 아파하는 사람한테 나천재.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부를 수가 있어? 세계 여러 괴식. 와, 아, 씨. 와, 이거 뭐야? 정어리 파이는 개에반데? 와, 어? 김치소 파스타? 뭐야 이거? 김에다가 인절미에다가 토스트? 개에반데. 조합이 귤밥. 아, 씨, 이거 맞아? 아, 냉밥? 야, 이거 진짜 좀 선 넘는데? 냉면에 밥을 먹는다고요? 삼겹살 빙수요? 아니, 빙수 다 상큼하고 시원하려고 먹는 건데 이거는, 와, 우유에 밥 말아먹는 내 친구 그랬어. 초등학교 때 제 옆에서 자꾸 우유 급식 아꼈다가 밥에다가 말아먹는 애 있었는데 진짜 개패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스프밥. 여러분 스프밥 아세요 혹시? 진짜 이런 애도 있었어. 와, 난 이런 거 진짜, 진짜 너무 싫어하거든요. 스프밥. 와, 이거 크림 스프에 밥 말아먹는 친구 있었어요. 진짜 학교 급식에 크림 스프 나오면 밥을 말아먹어 거기다가. 뭐야? 아, 씨, 지랄. 아, 씨발 뭐야. 아, 무지개 떡 돈가스 이거 뭐야. 오이 케찹이요? 아니, 오이는 먹어봐야 약간 쌈장에 먹어야지. 오이는 된장이나. 오이 슬러시 쭈쭈바. 이건 좀 에바치긴 했다 이거는 진짜로. 딸기밥. 아우, 딸밥 뭐야. 토 나오는데요? 고기면 모르겠다. 아, 딸밥 또 있네 씨. 아니, 딸기를 왜 이렇게 좋아해? 장어 젤리. 아, 씨. 야, 이거 너무 비릴 것 같아. 블랙 올리브. 아, 진짜 이거 렌즈 벗어놓은 거 아니야? 와, 제발 그냥 좀 먹어. 새벽에 요들송 부르다가 만난 고라니. 존나 잘하는데? 존나 잘하는데? <laughs> 나 외국인인 줄 알았어 심지어. 어우 씨, 나오기 전까지 나 외국인인 줄 알았어. 존나 그 와중에 존나 부르네. 어쨌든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카페 한번 봐봤고 잘 봤습니다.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카페 한번 봐봤습니다. 감사합니다.